이 애플워치 스피커가 있잖아요. 이 스피커를 이용해서 음악을 바로 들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콘텐츠로 제작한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않냐가 센트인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애플워치의 스피커를 이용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 <laughs> 잘 따라 하셨나요? 이번에는 좀 한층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애플워치 스피커로 음악도 들을 수 있고 동영상도 애플워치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방법은 뭐 지난번과 거의 비슷하긴 하거든요. 그럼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첫 번째로 애플워치 스피커로 음악 듣기라는 주제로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용한 방법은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 되어 있는 뭐 다양한 콘텐츠의 음악들을 다운 받아가지고 녹음 앱으로 전송한 다음에 녹음 앱에서 이제 애플워치 녹음 앱으로 이제 전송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근데 음악을 이제 듣기 위해서는 이제 파일 확장자명이 엠피포 아니면 엠피쓰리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확장자명의 파일을 이용해서 이제 음악을 들을 수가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는 엠피쓰리로 이제 변환을 한 다음에 애플워치로 전송을 해서 음악을 들어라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거든요. 엠피쓰리 파일하고 엠피포 파일의 음악을 모두 들을 수 있긴 한데 약간 특징이 다릅니다. 엠피쓰리 같은 경우는 애플워치 화면에서 음악 정지, 재생, 그 다음에 오즈 전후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운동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손목을 이런 식으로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화면이 꺼지더라고요. 화면이 꺼지게 되면 음악 재생이 정지가 되거든요. 이 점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엠피포 파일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스크린이 켜져 있습니다. 운동 앱과 같이 연동을 해도 음악이 정지가 되지 않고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운동 앱과 같이 애플워치 녹음기 앱을 같이 이용하게 될 때 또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녹음기 앱에 들어있는 엠피포 파일의 동영상 노래를 재생을 먼저 시켜주세요. 그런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근력 운동을 하니까 근력 운동 항목을 이제 켜주게 돼요. 운동 항목이 먼저 나오잖아요. 근데 왼쪽으로 swipe 하게 되면은 음악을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나오죠. 바로 직전에 녹음기 앱에서 재생했던 노래를 재생 또는 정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건 컨트롤이 안 되는데 재생 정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 앱 화면에서 어, 애플워치 스피커로 이제 음악을 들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손목 들어가지고 화면을 깨울 기능이 있잖아요. 그런데 내리면 꺼지는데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애플워치 스피커로 노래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완전 꿀팁이죠.
애플워치의 스피커를 이용해서 음악을 듣고자 하실 분들은 엠피포 파일을 이용해 가지고 음악을 들으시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점 참고하세요.
녹음기 앱은 음악 재생 전용 앱이 아니기 때문에 음악 컨트롤에 한계가 있어요. 특히 다음 곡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한 곡으로 된 곡을 이제 애플워치 앱으로 전송을 하게 되면은 한 곡을 듣고 다음 곡으로 일일이 수동으로 곡을 선택해서 들어야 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파일에 여러 곡이 담긴 그런 파일을 전송해서 들으면은 노래가 계속 나오잖아요. 컨트롤 할 필요가 없이 음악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한 파일에 여러 곡이 수록된 메들리의 이런 노래를 보내시는 걸 추천드려요. 녹음기 프로 앱을 이용해가지고 음악을 어떻게 다운받고 애플워치로 전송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볼게요. 그래서 유튜브 음악을 다운을 받아야 되잖아요. 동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는 앱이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웨이브박스라는 앱을 이용하거든요. 메들리가 담긴 그런 노래를 다운받고 그 파일을 파일 앱으로 공유를 해주세요. 녹음기 앱에서 해당 파일을 가져오기를 해줍니다. 해당 파일의 제목을 수정해주세요. 해당 파일을 클릭한 다음에 애플워치로 보내기를 클릭해주세요. 애플워치 녹음 앱으로 전송을 해줍니다. 그리고 인내심을 갖고 기다립니다. <laughs> 그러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또 질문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한참을 기다려도 전송이 안 돼요 라는 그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녹음기 앱의 정확한 알고리즘을 제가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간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두 시간 십구 분 음악에 백구십일 점 칠 메가바이트의 이런 크기의 음악을 애플워치로 전송을 해봤는데 시간이 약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되더라고요. 꽤 오래 걸리죠. 저 같은 경우는 애플워치로 보내기를 버튼을 누른 다음에 딴 걸 합니다. 잠자기 전에 해주셔도 되고요. 다른 일 보다가 확인해 주셔도 되고요. 그렇게 보면 어느 순간에 보면 애플워치 녹음 앱에 음악이 들어와 있어요. 굳이 그게 언제 들어가나 막 기다리시지 말고 꽤 오래 걸리니까 인내심을 갖고 음악을 집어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애플워치 녹음 앱에 보면은 애플워치 남은 용량이 표시가 돼요. 어느 정도 용량이 남았는지를 파악하고 전송하려고 하는 그 파일의 용량을 생각하셔야겠죠. 그리고 애플워치 앱에 저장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이런 방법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화면이 꺼지면 노래가 정지가 되기 때문에 엠피포 파일을 이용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엠피포 파일은 화면이 항상 켜지기 때문에 노래가 정지가 되지 않는다. 운동 앱과 같이 병행을 해도 음악을 재생할 수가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또 하나의 또 기능을 여러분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콘텐츠를 다운받게 되면 그 노래가 엠피포 파일이기 때문에 동영상이에요. 그 동영상이 애플워치 녹음 앱으로 재생이 되는 거거든요. 자세히 보면은 뭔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근데 화면이 작아서 유튜브 썸네일 마냥 첫 화면이 지정이 돼가지고 녹음 앱에서 표시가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게 아니었어요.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엠피포 파일을 녹음 앱으로 재생을 하면은 애플워치 앱에서 동영상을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워치 앱으로 이제 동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가끔 소장하고 있는 동영상을 폰이 없을 때 애플워치 앱으로 봐도 좋지 않나요? 좀 새로우니까 한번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봤거든요. 유튜브에서 다운받은 엠피포 파일 같은 경우는 다 십육 대 구이기 때문에 애플워치 앱으로 전송을 하게 되면은 화면이 되게 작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뭐 동영상인지 코딱지인지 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원하시면은 애플워치용 음악을 재생할 수 있는 동영상을 여러분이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지금부터는 애플워치 앱에서 재생될 수 있는 노래 동영상을 애플워치 스크린의 크기에 맞는 노래 동영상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 해요. <laughs> 유튜브 십육 대 구 비율은 애플워치 화면에서의 화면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인스타 새로운 콘텐츠인 사 대 오 비율이 애플워치 스크린 크기에 딱 맞더라고요. 사 대 오 비율로 이제 동영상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기가 원하시는 동영상 제작 프로그램에서 만드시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패드나 아이폰으로 이제 거의 편집을 하기 때문에 블로 앱이나 루마퓨전으로 제작을 해봤어요. 사 대 오 비율의 엠피포 파일의 노래 동영상을 제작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코덱이에요. 모든 엠피포 파일의 동영상을 어, 애플워치 앱에서 재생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 파일 앱에서 길게 꾹 누르면은 파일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 보시면은 확장자명과 코덱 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 애플워치에서 재생될 수 있는 확장자명은 엠피포, 엠피쓰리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코덱은 에이브이씨 원 또는 에이치 이육사 코덱으로 인코딩된 동영상만 애플워치 앱으로 재생이 되더라고요. 이 점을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블로 앱에서는 뭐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지만 코덱을 지정해서 렌더링이 안 돼요. 그래서 블로 앱으로 제작된 동영상은 애플워치로 전송을 해도 엠피쓰리로 이렇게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영상이 재생이 안 되고 그냥 소리만 나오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루마퓨전 같은 경우는 에이치 이육사의 코덱을 지정해가지고 렌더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루마퓨전으로 사 대 오 비율의 동영상을 만든 다음에 코덱을 에이치 이육사, 그 다음에 확장자명을 엠피포로 지정을 해서 렌더링을 하시면은 이용할 수가 있어요.
렌더링한 파일을 파일 앱에서 이제 녹음 앱 폴더에 넣어주신 다음에 녹음 앱에서 해당 파일을 가져오기를 해주시고 해당 파일의 제목을 뭐 변경하셔도 되고요. 변경한 다음에 해당 파일을 클릭하고 애플워치로 보내기를 해주시면은 애플워치로 전송이 돼서 애플워치로 동영상을 재생할 수가 있어요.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재생과 동시에 스피커로 동영상 소리가 나옵니다. 이런 방법을 이용하시면은 애플워치의 스피커로 애플워치 단독으로 노래도 들을 수 있고 동영상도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방법을 이용하면은 문제점이 또 발생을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애플워치 녹음 앱에서는 다음 곡 재생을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한 곡씩 된 파일을 전송하면은 듣고 싶은 노래를 그때그때 다시 선택해서 들어야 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어요. 한 파일에 여러 곡이 수록된 뭐 메들리를 추천을 합니다. 애플워치 화면이 계속 켜져 있는 상태에서 노래를 들어야 하기 때문에 애플워치 배터리 소모가 엄청 빠릅니다. 이런 방법을 이용하실 거면 애플워치 충전기를 들고 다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이제 파일 하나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 녹음기 앱의 개발자한테 이제 메일도 한번 보내봤어요. 어, 답변을 안 주더라고요. 알고리즘이 어떻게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폰과 애플워치가 연결되어 있고 뭐 근거리에 있을 때 전송이 되는 것 같아요. 화면이 다 꺼진 상태에서도 보면 나중에 전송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점은 참고하시고요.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라고 이렇게 댓글 남기시는 분들 계시는데 좀 기다리세요. 기다리시면 됩니다.
어서 애플워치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애플워치로도 화상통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애플워치의 스피커를 이용해서 노래 듣기 또는 동영상 보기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운동할 때 애플워치 스피커로 음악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는 이어폰으로 노래 듣는 게 너무 귀가 아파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 폰의 이용이 제한이 있어가지고 애플워치로 노래도 듣고 싶고 동영상도 시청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시죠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
깜빡하고 마이크를 안 챙겨왔어요. 이럴 때는 여기 애플워치의 녹음 앱을 이용해서 마이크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뭐 이런 식으로 노래도 불렀잖아요, 가수들이. 이런 식으로 어, 녹음을 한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싱크를 맞추면 이용할 수 있겠죠? 어, 애플워치에도 이제 마이크가 있기 때문에 뭐 외장 마이크를 따로 안 챙겼다 했을 때는 이렇게 애플워치를 이용해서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꿀팁.
바이바이.